아, 한글을 못 펴가지고. 아, 정말. 이 사람 우리 무승부야지. 일 대 일이에요. 무승부네. 아.
네, 잘 몰라요.
꺼져! 꺼져! 밥 먹으러 갈 거야! 자, 이제 나도 나도 새 선수 데려오고 싶긴 한데. 어, 미키타리안을 좀 팔고 조지를 데려오는 게 어떨까? 조지 베스트를, 자지 베스트를 사오는 게 어떨까? 달론 돈 없어가지고 싸구려로 샀어, 나. 돈이 없어 지금 좀 부족해. 보면은 호날두가 이천억이네 지금. 월, 월, 잠깐만. 원래 지금 고점을 보니까 삼천억에서 지금 천억 떨어졌거든요. 호날두도 그렇고 포를란도 지금 보면은 어 이천오백억씩. 근데 지금 잠깐만, 지금 원래 야 원래 삼천사백오십억이었어. 와, 엄청 떨어졌네. 아. 아. 달로를 칠 카로 보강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듯? 지금 칠 카 보니까 아, 내, 내, 그 캐릭터 때문에 안 보이지. 육천억이네. 조아지베스트 선생님 육천억이네, 하나에. 거의 열 배 정도가 더 필요한 상황인데, 어. 여기서 이제 그냥 달로를 사면 돈이 끝나버리는 거죠. 달로를 사면 돈이 끝나. 아, 나도 사고 싶다. 아, 지금 미쳤네. 이거 지금 일, 일조야? 지금 베컴도 이게 모먼트 아이콘이지. 요게 지금 일카가 일조 사천억이네. 아, 와, 너무 비싸다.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좀 보강을 해야 되나? 고민이 되고, 되거든요, 지금?
지금 딱 모먼트 보는 게 현실에서 명품 매장 가서 어, 이거 괜찮다만 하고 안 사는 사람.
돈이 약간 좀 없긴 한데, 아니, 아니, 아이쇼핑이 아니라, 여러분들. 여러분들, 야, 지성이 형님 데려와야 되나요? 지금 약간 상승세를 타고 있거든요? 잠깐만. 지성이 형님 가나요? 예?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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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가 안 되네. 지성이 형님 거 살까, 그냥? 야, 지성이 형님 거 살까? 사, 사천억이면 사는데?
아, 지성현님 사야 되나 이거? 양발이야! 아, 나 지성현님 사고 싶다. 아, 나 사고 싶다. 어떡하지? 하... 내가 배치를 봤는데 세미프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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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됐다고 했잖아. 근데 지금 제트디랑 디디가 너무 쓰레기급으로 약간 안 좋아져가지고 지금 세미프로 <laughs> 일프가 돼가지고. 아씨, 왜 넘어지지 바로? 왜 바로 넘어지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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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씨, 먹혔다. 아, 아, 씨. 아니, 무슨 이젠 세미도 못 이기냐? 아, 좀. 문 막아야지. 야! 이 새끼 뭐야! 여러분들 이 사람 뭐, 뭐예요? 아, 이거 좀 빡세네. 아, 한글을 못 펴가지고. 아, 정말. 아니, 아니, 그렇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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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친. 어, 미친 사람인데, 이 사람? 어, 미친놈인데? 어, 미친놈이네, 이거? 미친 사람이네, 이 사람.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앞에 아무도 없어. 꺼지세요. 아, 진짜 꺼져버리세요, 제발. 꺼지세요, 제발. 아, 나, 오케이, 오케이. 오, 나 진짜. 꺼지셈. 보고 봐. 앞으로 던지고. 그래, 좋아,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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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포를란! 제트디는 죽었지만, 그래. 제트디 말고 다른 걸 하면 되죠. 라리가의 득점왕. 골을 넣어줘. 한 번 더 해줘.
안 잘 거지롱? <laughs> 아, 왜요? 멘탈이 안 좋아지셨나요? 상대 선수 왜 게임을 열심히 안 하고 있는 거죠? 좀 남아 있는데요. 안 돼, 안 돼. 안 되지. 아, 안 돼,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어? 안 되지, 안 되지. 어? 어? 아, 뭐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지? 아씨, 그거야? 아, 미쳤나봐. 아니, 상대가 저, 저 사람 개인기 너무 잘 쓰는데? 아, 어디로 보낼 것 같아, 얘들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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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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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가까이? 가, 나 가운데 달 것 같아. 아니! 가운데다가 할 것 같았지만 오른쪽으로 가서 뒤져버렸어요. 찌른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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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른다고. 좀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웃기지 마, 꺼져, 씨. 어, 자살 걸릴 뻔했어, 씨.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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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인 줄 알고 늘 뻔했잖아, 씨. 어, 가자, 가자, 가자. 이 새끼들, 이 새끼 다 뒤졌어. 죽여버려. 안 돼, 안 돼. 아! 아! 꺼져버려. 무슨 거네? 어! 야, 상대 뭐야? 적수를 만났습니다, 여러분들. 적수를 만났어요! 월클이에요, 저 사람! 시도가 안 되르싸르. 아, 화나네. 시도가 안 되르싸르. 게이지가 안 떴어, 안 떴다. 드리블? 드리블 한다고? 미친놈아, 미친놈아. 아, 미치겠다, 진짜. 아, 근데 내 거야, 내 거야. 그게 내 거야, 내 거. 내 공이야. 하, 내 거야. 어디다 주려고? 패스길을 막으려고? 비키세요. 비켜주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베컴! 제또디가 이번엔 됐군요. 아, 베컴의 제또디가 좀 맛있어, 얘들아. 왜 이러세요? 그 시간이에요. 이미 우리 무승부야, 이 사람아. 이 사람아, 우리 무승부야지. 일 대 일이에요. 아, 엎어뜨렸네? 엎어뜨렸네? 어?
카토 첫째 아들님 꽃밥비.
엎어뜨렸네? 이놈 새끼 봐라. 이놈 새끼 봐라.
근데 막판이라고 텐션 끌어모아서 틀리 딱딱거리는 거 보면 귀엽네.
쟤한테, 쟤한테 줄 거야? 쭈! 오르기 개새끼, 개까까, 개까까, 개까까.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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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어, 어. 까불다가. 에이씨. 저기 저기 쟤한테 올려줄 것 같은데? 올리거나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올렸네, 넣네. 이 미친놈이네 이거. 열받네.
아, 자. 한 골 넣었다고 네가 다 모든 걸 모른다고 생각하지 마. 니는 잘하는 애야. 모르지 않아. 비켜. 뭘 그걸 하려고 그래. 꺼져! 꺼져! 밥 먹으러 갈 거야. 꺼져버려! 개 같은 놈들아. 꺼져! 꺼져! 아, 진짜 가볼게요. 뒤로 주고 침착하게만 해볼게요. 침착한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침착한 경기. 아, 지금 이거 안 되겠다. 나가버리자. 못하겠어. 나가야 될 것 같아. 저 새끼. 자랑, 자랑하지 마. 이겼다고 자랑하지 마. 부러우니까. <laughs> 고마워. 아씨. 하... 고마워. 한 골 줬네. 아, 삼 분 안에 세 골 넣기 실패했다. 아...